여태껏 인천공항의 모습을 또.
영봉동 이 사전투표소.
안녕하십니까. 제19대 대통령선거 투개표 생중계 진행을 맡은 알송입니다. 달송입니다.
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?
아, 이곳은 일산의 한 스튜디오인데요.
네.
오늘이 사전투표 날이잖아요. 그래서 사전투표하는 거 생중계하고 있습니다.
이런 생중계는 왜 하는 거예요?
저희보다는 전문가에게 여쭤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전문가 어디 계시죠?
네, 선거 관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투개표 생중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투표 그리고 개표의 현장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는데요. 오늘 사전투표 첫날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전국에 있는 5개 투표소에 그 리포터가 직접 나가서 그곳에 살아있는 목소리, 살아있는 현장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5월 9일 선거일 당일에는 또 전국의 17개 투개표소에서 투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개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국민 여러분들께 그 현장에 살아있는 목소리 생생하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 한국선거방송 TV로도 보실 수 있고요. KT 올레 273번, TV로도 205번입니다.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, 또 네이버, 유튜브, 그리고 페이스북, 트위터 등등 여러분들이 평소 즐겨 찾으시는 인터넷 그리고 모바일을 통해서 쉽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
아까 잠깐 생중계하는 거 봤는데요.
네.
되게 긴장되고 막 정신없이 바쁘게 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정말 선거 관리를 위해서 열심히 힘써주시는 선거관리위원회 화이팅!
진짜 많은 분들이 생중계하는데 힘을 많이 쓰시고 있구나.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투표도 더 많이 참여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투표, 개표, 선거의 현장이 궁금하시다고요?
중앙선거관리위원회 투개표 생중계와 함께하세요.